자, 오늘 하려고 했던 게임 이름이 뭐였지? 그 의자 게임? 이건가? Lively Chair? 개똥 냄새 난다. 의자에 대해 아세요? 와! 어떻게 올라갔는데? 레벨이 총 몇 단계가 있는 거지? 12단계구나. 12단계면은 금방 끝나겠는데? 뭐 20 몇 단계 있는 것도 아니고. Q, W, E, R. <laughs> 아, 앞으로 갈 때는 Q, W, E, R. 뒤로 갈 때는 A, S, D, F. 아, 오케이, 확인했어. G, H는 뭐지? 어? 이게 뭐야? Abilities. 능력? 능력이셔. 자, 일단 앞으로. 자, 앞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어라? 자, 이제 앞에 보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뒷다리가 된 거잖아, 지금. 뒤로 돌아가지고, 그지? A로 앞으로 가고, 이렇게. 아, 확인했어. 마우스, 어! 아, 지금 아직 키 알아보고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오, 이렇게 가는 거 아닐까? 간다, 간다! 이거네, 이거네, 이렇게 가는 거네! 이륜 구동. 그런 느낌이죠. 뭔 말인지 알지? This is save point. 이제 여기서 방향 전환을 해야 된단 말이죠. 아! 알았다. 아, 잠깐. 이렇게 받쳐주면서, 어라? 다시 일어나면 돼. 그렇지! 뒷다리로 가고 앞다리로 가. 이거지! 봤습니까, 여러분들? Peace. 쉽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개 못해가지고 그런 거 보고 싶으셨을 수도 있겠는데 제가 좀 워낙 게임을 잘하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잘해도 이게 문제라니까. 와, 네 발이 다 닿아야 세이브가 되나 보다. 어? You have used all save point. 잠깐만! Save point를 쓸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 거야? 아니, 그런 말이 없었잖아요. 괜찮아. 당황할 필요 없어. Clear! 한 스테이지 깨는데 5분씩 걸리고 있죠? 12스테이지면은 12 곱하기 5니까 예, 그 정도 걸립니다. 뭐야? 아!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올라가! 내 생각에는 이 앞발만 뻗기가 된단 말이지. 뒤로 돌려서, 자, 이 상태로 발사! 아! 봐봐. 준비하시고 쏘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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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달림 영상 풍선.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간다! 나! 따! 따!
올라가기만 하면 돼. 와, 안 돼! 어? 어? <laughs> 와! 성공! 앞발을 정확히 올려야. 됐어, 됐어. 자. 이거를 몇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거야! 화내지 마. 이런 게임은 화내서 전혀. 자, 앞발 받치고 뒷발 올려. 앞발 받치고 뒷발 올려. 좀만 더 올라가면 돼. 거의 다 왔어. 앞발 걸치고 뒷발 올려. 아, 안 돼! 아, 진짜! 아! 아! 괜찮아. 깨달았어. 방법을 알았잖아. 이제 올라가면 돼. 천천히 한 발씩 한 발씩 움직이자. 튕겨서 점프로 가자고. 가끔은 꼼수도 부릴 줄 알아야 돼. 너무 정직할 필요는 없어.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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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발사로 안 돼. 계단이 방지턱이 이게 너무 많아서 고통스럽다. 진짜 통곡의 계단이다. 통곡의 계단.
영상 풍선.
진짜 전해리 개 패고 싶다. 앞으로 앞으로. 여기서 내가 앞발차기 하면 바로 날아가겠지? 빰빰 볼까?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아! 우와! 저기서 뒤틀리면 답이 없는데 근데? 오늘 깰 때까지 방송하냐고요? 미쳤어요? 여러분 이 게임 무료예요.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우리 어떻게 가야 될까 얘들아? 진짜 우리 다 같이 고민을 한번 해봐야 돼. 이거 지금 이렇게 해서 평생 여기서 살 거야 우리는. 위아래를 써야 된다고요? 아니 알지도 못하면서 밑에 거는 뒤로 가는 거라고. 뒤로 간다고 애들이 이렇게 이 계단 올라가는데 이 무빙이 필요해? 이 무빙이 필요하냐고 말해봐. 이 무빙이 필요해? 계단 올라가는데? 알지도 못하면서! 아니야, 난 다 쓰고 있어. 야, 이게 이렇게 접으라고? 계단 어떻게 올라갈 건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반대로 하는 게 위에라고. 와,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의자에 대해 아세요? 자, 봐봐. Q, W, E, R이라고. A, S, D, F는 지금 뒤로 가는 무빙이라고. 그래서 두 손이 필요가 없다고. 뒤로 올라가는 걸 해보라고요? 그럼 뭐가 다른데? Q, W, E, R, E, 뭐가 다른데? 아니, 사족보행 안 했어 내가? 내가 안 했어 사족보행! 앞다리 걸치고 뒷다리 올리고 했잖아. 내가 와! 뭐라 해 내가 거짓. 와! 내가 안 했어. 야, 내가 안 했어. 화내지 마. 이런 게임은 화내서 전혀. <laughs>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어떻게 올라갔는데?
빨리 빨리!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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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다시 멘탈 잡아 해리야. 할 수 있어.
뒷발을 좀 써라 아으.
뒷발 안 쓰고 있냐? 내가 뒷발 안 쓰고 있냐? 이거 뒷발 아니야? 이거 뒷발 아니냐고! 아!
음?
깨달았다. 이제 앞에 가서 세이브만 하면 돼. 어떡해. 바로 앞인데 이제. 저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임자가
조용히 해라.
태초마을이야.
아, 진짜 다 왔었는데. 됐어! 드디어! 여긴 또 뭐야? 쳤을 때 점프를 해야 되는데. 오, 씨! 아니, 이러면 세이브가 왜 필요함? 그 포인트 버튼이 있잖아. 하지만 괜찮아요. 난 올라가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쳤을 때 점. 아니, 체크포인트 눌렀어야지, 멍충이. 아, 진짜 해리야, 너 바보야. 바보, 바보 멍충이야. 넌 바보 멍충이야. 이걸 또 하고 있네. 진짜 왜 안 되는데? 우와! 여기서 의자를 바꿀 수가 있어?
What? What the fuck?
다시 돌아가면 있겠지. 그 자리.
봉쇄죠?
진짜 해리야, 너 바보야. 넌 바보, 바보 멍충이야. 넌 바보 멍충이야. 아니야, 근데 그럴싸했어. 경고 문구라도 써있었어야지. 그런 것도 없이 이런 거 만들어 놓고. 그만해! 완! 애들 하는 거나 볼까? 초코야, 너도 할래? 걔 갓겜이야. 라무도 <laughs> 여기에 합류했다고? 아니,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아니, 이거잖아!
점프는 내가 더 잘하네. 와, 야, 근데 얘 잘한다, 초코.
이렇게 딴딴딴딴딴딴딴딴.
해리 똥겜 할래?
내가 이 게임의 시작이었어, 오늘. 근데 난 관짝 보냈어.
아, 해리야! 너 때문에 나 지금 고통받고 있어.
<laughs> 뭐 근데 일직선으로 잘 걷는데?
이제
잘하네. 라고 하자마자
해리야, 너 왜 이거 관짝 보냈어?
<laughs> 해리는 하고 싶은 대로 할 건데. 해리는 해리 하고 싶은 대로 할 건데. <laughs>